판매량 TOP 5 미스트 1mm당 가격부터 분사력, 성분, 즉각적인 유수분 상승도, 마지막으로 수분 유지력까지 같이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알루아들, 트렌드 에디터 아우라M입니다. 지금 여기 난장판이거든요, 집이. 이삿짐을 싸고 있어서 저희 가족 전체가 이사를 가게 됐어요. 어찌됐건 요 배경에서는 이 영상이 마지막이라는 거 무언가 살짝 아쉬운 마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저만 아쉽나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 제가 얼마 전부터 카테고리별 면세점 판매량 TOP 5 제품들을 비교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죠. 바로 직전에는 면세점 판매량 TOP 5 수분크림 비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어떤 거를 촬영을 할까 하다가 이제 낮 기온이 막 20도가 넘어가는 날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미스트를 구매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오늘은 미스트를 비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판매량 순위 1위부터 5위까지의 기준은 제가 tipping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신라면세점 1위부터 5위까지 제품을 선정을 했습니다. 물론 이 순위는 매일매일 변동이 있습니다. 본격적인 실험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할까요? 자, 먼저 첫 번째, 각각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1mm당 가격이 얼마인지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위였던 차앤박 제품입니다. CMP 프로폴리스 앰플 미스트. 원래 요 미스트가 있기 전에 오리지널은 요 차앤박 프로폴리스 앰플이죠. 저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차앤박의 프로폴리스 앰플이 성공을 하면서 뭐 프로폴리스 라인, 뭐 마스크도 나오고요. 그리고 뭐 슬리핑 팩도 나오고 여러 가지 라인이 나왔죠. 그 중에 미스트가 한 가지 제품이죠. 이 프로폴리스를 흔히 꿀과 동일하다고 오해를 하고 착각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프로폴리스와 꿀은 엄연히 다른 성분입니다. 그래서 이만큼의 벌집이 있으면 꿀이 요만큼 나오고요. 이거보다 좀 더 귀한 로얄 젤리가 요만큼 나오고, 이 로얄 젤리보다 더 귀한 프로폴리스는 진짜 요만큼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 프로폴리스가 하는 가장 큰 역할은 바로 항산화입니다. 벌집 안에 프로폴리스가 없으면 꿀과 로얄 젤리가 썩는다고 해요. 그래서 약간 천연 방부제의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단품 기준 1mm당 가격이 92원입니다. 2위 제품이 바로 달바 화이트 플러스 미스트 세럼. 원래 two phase 타입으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래는 수분층이 있고 위에는 오일층이 있어서 흔들어서 써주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흔들어주면 이렇게 하나로 섞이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제품명에 화이트 트러플이 들어가 있길래, 보통 이런 컨셉 성분 같은 경우에는 전성분표를 보면 좀 뒤쪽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진짜 요만큼 넣어놓고 제품명에 그 아이를 쓰는 제품들이 꽤 많은데, 얘는 생각보다 전성분표에서 화이트 트러플, 흰 서양 송로 추출물이 꽤 앞에 있습니다. 한 가지 문제는 약간 향료도 보통은 제일 뒤에 있잖아요. 근데 얘는 향료가 꽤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도 원래는 2+1 패키지가 순위 2위권에 있었는데 단품 기준으로 했을 때 1ml당 가격 264원입니다. 3위 바로 아벤느의 오떼르말이에요. 이 아벤느 미스트는 진짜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는 제품이죠. 유럽 dermo cosmetic 시장에서 판매량 1위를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고, 1874년에는 프랑스 정부에서 이 아벤느 온천수가 피부에 주는 효능 효과를 인정을 하면서 프랑스의 5대 자원으로 인정을 받아서 전 성분표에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아벤느 온천수 이렇게 딱 하나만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50ml 기준 1ml당 가격은 137원이에요. 그리고 4위였던 닥터자르트의 시카페어 페이셜 카밍 미스트. 이제 뭐 하도 시카 들어간 제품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얘는 센텔라 아시아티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제 센텔라 아시아티카라는 성분은 뭐 호랑이 풀, 병풀이라고도 하는데 왜 호랑이 풀이냐? 호랑이들이 옛날에 싸우고 나서 자기 상처난 몸을 치유하기 위해서 특정한 풀 위에서 굴렀어요. 상처 회복을 위해. 그 풀이 바로 센텔라 아시아티카, 호랑이 풀, 병풀이라고 하는 그 풀입니다. 그래서 재생과 진정에 좋은 그런 성분이고요. 얘는 거기에 플러스 미세먼지, 흡착 방지, 임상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얘 1ml당 가격은 115원이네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에스테덤의 셀룰러 워터 미스트입니다. 프랑스 브랜드예요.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 유명하잖아요. 그 바이오더마의 창립자가 만든 또 다른 브랜드가 바로 이 에스테덤이에요. 요 안에 들어간 정제수는 일반적인 정제수가 아니고 우리 피부가 가지고 있는 수분과 동일한 구조의 특허를 받은 생체 모방수입니다. 그래서 미리당 가격은 200ml짜리 기준으로 봤을 때 1ml당 가격이 206원입니다. 그래서 1ml당 가격을 놓고 보면 가장 저렴한 제품은 바로 CNP 프로폴리스 앰플 미스트고요. 미리당 가격이 가장 비싼 제품은 달바의 미스트 세럼입니다. 다음은 전 성분표를 보면서 20가지 유해 성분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차앤박 제품에는 PEG60 hydrogenated castor oil이 1개 들어있네요. 달바 화이트 트러플 미스트 세럼에는 유해 성분이 1개, 향료가 들어있습니다. 아벤느 오떼르말에는 아까 보셨죠? 전성분표에 딱 하나밖에 없는 거 온천수만 들어있기 때문에 유해 성분 체크가 된 게 하나도 없네요. 그리고 네 번째 닥터자르트에는 생각보다 유해 성분이 꽤 있습니다. PEG60, PEG40, 그리고 페녹시에탄올까지 해서 세 가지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마지막 요 에스테덤에도 역시 아벤느처럼 유해 성분이 0개 들어있습니다. 유해 성분이 없었던 아벤느와 에스테덤의 공동 1위 각각 5점씩 1개씩 들어있던 차앤박과 달바는 각각 3점씩, 그리고 마지막 닥터자르트는 1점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트 살 때 고려하시는 게 또 한 가지 있죠. 바로 분사력이에요. 그래서 분사력도 테스트를 해볼 텐데, 이렇게 넉넉하게 딱 뿌렸을 때 지금 얘가 까만 종이거든요? 처음에 눌렀을 때 큰 방울 3개 똑똑똑 떨어진 거 제외하고는 이 겉에 무언가 물방울이 아예 안 보여요. 근데 딱 만져보면 약간 촉촉하게 젖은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진짜 안개 분사가 뭔지 제대로 보여주는, 입자가 진짜 눈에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작게 분사가 되네요. 이렇게 좀 전에 차앤박이 좀 넓게 흩날리듯 분사가 됐다면 얘는 좀 분사각이 넓지가 않고 좁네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흩날려서 공중에 날아가는 아이 거의 없이 얼굴에 정확히 조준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 중간중간 굉장히 옅게 오일층 한 겹 더 씌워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얘가 가스 분사가 아니라서 분사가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고르게 분사가 되네요. 오! 얘는 거의 엄청 세게 물총처럼 나가는데? 진짜 멀리 나가요. 지금 요 세 개 중에 가장 강력하고 가장 멀리까지 나가는 한 1m 넘게 나가는 것 같아요. 얘는 보면 일단 물방울 입자가 꽤 커요. 그래서 종이 겉에 젖은 물방울 튀긴 아이들도 꽤 보이고요. 그리고 왕건이 애들이 좀 눈에 띄게 잘 보이네요. 오, 아벤느에 비하면 굉장히 조용하게 분사가 되고요. 얘가 입자가 좀 무거운지 쪽 나와서 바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네요. 얘 입자 크기는 물방울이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얘도 약간 안개 분사에 가까운, 그리고 뭔가 용기가 뿌리니까 여기 이렇게 맺히면서 약간 새는 느낌이 있는데, 쓰실 거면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이렇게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위에서 아래로. 오, 여기 물이 또 맺혀요. 주르륵 맺혀서 이렇게 또로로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약간 버려지는 아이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얘도 약간 아벤느처럼 앞으로 강력하게 쭉쭉 뿜어져 나가네요. 아벤느보다 입자가 훨씬 작고 가벼운가 봐요. 약간 이렇게 만지면 촉촉하게 젖은 느낌이 있는데 육안으로 봤을 때 물방울이 떨어진 흔적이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취향으로 분사력 순위를 매긴다면 저는 일단 안개 분사가 가장 좋았던 요 차앤박 미스트. 차앤박이 진짜 안개 분사라고 하는 말이 딱 어울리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분사력 2위 제품은 요 달바 제품이에요. 얘는 거의 얼굴에 앉는 게 반이고 공중에 날아가는 게 반이면, 얘는 굉장히 좁은 각도로 정확하게 조준돼서 분사가 되는 오일층이, 저는 앞쪽에 떨어지고 멀리까지는 안 나갈 줄 알았는데 앞부터 뒤쪽까지 오일층이 고르게 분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 제품이 분사력이 거의 비슷했어요. 입자 자체가 요 에스테덤이 좀 더 세밀한 입자였고 아벤느가 입자가 좀 더 컸습니다. 그래서 얘가 3위, 얘가 4위를 줄 것 같고요. 분사력이 가장 아쉬웠던 거는 요 닥터자르트의 제품입니다. 즉각적으로 수분과 유분도가 얼마큼 올라가는지 정확하게, 어디 갔지? 여기 있다. <laughs> 정확하게 요 기계를 이용해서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팔에 이렇게 다섯 가지의 영역을 나눠놨고요. 대신 이제 다른 영역을 침범하지 않기 위해서 각 부위 사용할 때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덮개로 살짝 덮어놓고 뿌려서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손으로 직접 계산을 해봤는데 가장 즉각적으로 수분도가 많이 올라간 제품은 역시 요 차앤박 제품입니다. 무려 18%의 수분도가 즉각적으로 상승을 했고요. 수분도가 가장 적게 올라간 제품은 오늘 약간 고전을 면치 못하네요. 닥터자르트가 9.4% 올랐습니다. 그리고 수분 올라간 순위랑 똑같이 유분도 올라갔네요. 유분 상승도도 1위가 차앤박, 2위 에스테덤, 3위 아벤느, 4위 달바, 5위 닥터자르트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체크해야 될 거. 미스트는 뿌린 즉시만 촉촉하고 시간이 좀 지나면 오히려 더 건조해진다 라는 말인데 사실일지 1시간 뒤에 한번 측정을 다시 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따가 오도록 할게요. 밥 먹다 보니까 1시간이 약간 지났어요. 한 1시간 10분 정도 지났는데 1시간 10분이 지난 후에 수분과 유분은 얼마큼 유지가 됐을지 역시 똑같이 생각지도 못했던 결과가 나왔습니다. 가장 적은 폭으로 떨어진 아이는 아까 5등을 했던 요 아이입니다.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아마 애초부터 높은 폭으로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떨어질 게 많이 없어서일 수도 있긴 한데 어찌됐건 유지력만 놓고 본다고 하면 얘가 유지력에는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진 아이는 얘예요. 에스테덤. 수분도 유분도 가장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많이 즉각적으로 올랐다가 1시간 후에 많이 떨어진 아이와 그리고 즉각적으로 조금 올랐지만 떨어진 것도 조금인 아이와 어떤 게 더 나을지, 일단 사용 전과 사용 1시간 10분 후를 비교했을 때 유수분도가 그래도 좀 개선이 됐다 싶은 아이 1등 역시 차앤박입니다. 수분 플러스 2.8% 증가를 했고요. 2등 달바 수분 2.7% 증가를 했습니다. 반대로 사용 직전과 비교했을 때 수분이 오히려 날아간, 피부 수분감이 더 떨어진 아이가 있습니다. 바로 얘예요. 아벤느의 오떼르말 수분감 2.0 하락했고요. 어떤 요 에스테덤 역시 사용 전보다 사용 후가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합적인 결과를 놓고 봤을 때 역시 1위를 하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가격도 워낙 이 5가지 중에 미리당 가격이 저렴했기 때문에 차앤박의 미스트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당연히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팝니다. 드럭스토어에서도 팔지만 드럭스토어에서 한 개 정가 주고 사는 것보다는 해외 나가실 때 신라 온라인 면세점에서 2 플러스 1 하는 제품이 있거든요. 훨씬 정가보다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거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현명한 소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기획을 하고 있는 게 하나는 쿠션 메이크업 제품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여름철이 다가오니까 선크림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어떤 거를 먼저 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거 참고해서 바로 이어지는 편 준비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라임과 함께면 내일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거예요. 또 봐요.